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박유진 친구 최효진입니다. 네, 제가 틱톡을 찍고 싶은데 그 로그인이 잘 안 돼서 저는 틱톡 못 찍고 제 친구가 틱톡을 지금 찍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카톡으로 유진아 이것 좀 틱톡에 올려줘 이렇게 보내면은 올려줄 수도 있고 안 올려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한번 이거를 찍고 올려, 올려 달라고 좀 얘기 좀 해볼게요. 네, 제가, 제가 나온 건 처음입니다. 에, 여기는 친구 집이 아니라 제 집이에요. 제가 동영상 찍, 찍고 보내려고 합니다, 친구한테. 에, 음, 제가, 음, 제가 틱톡에 나온 건 처음이에요. 네, 그래서 좀 어색하긴 하지만, 예, 좀 어색하지만 그래도 제 친구 박유진, 티, 제 박유진 틱톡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팔로우도 좀 많이 좀 해주세요. 음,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 요즘에. 음, 언제는 햇빛, 언제는 더웠잖아요. 겨울에, 겨울인데도 언제는 그 더웠 햇빛이 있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추워졌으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고, 음, 학교 가시는 분들은 학교 가시는 분들은 학교 가고 회사 다니는 분들은 회사 가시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마스크를 엄청 많이 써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이 코로나는 언제 끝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코로나 끝날 때 마스크를 벗을 수 있다는 게 좀 그 생각을 하면서 마스크 좀 쓰고 다녀주시고, 음, 그리고 날씨가 노-, 요즘엔 많이 추워졌어요. 언제는 햇빛이 있긴, 햇빛이 있었는데 요즘엔 날씨가 좀 추워졌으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학교 가시는 분들은 학교 가시고 회사 가시는 분들은 회사 가시고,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 손 잘 씻으시고 감기 꼭 조심하세요. 자, 제일 중요한 게 건강 제일입니다. 감기 제일. 그러니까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음, 제가, 음, 틱톡에 나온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좀 어설프지만 그래도 제 친구 박유진 틱톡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좀 많이 눌러주세요.
할 말이 별로 없는데, 음, 아무튼 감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음, 감기 조심하세요. 꼭 감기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 네, 음.
환자를 줄이면서 코로나와 함께 살아갈 방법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 틱톡 보니까 제 친구가 틱톡 엄청 많이 올렸더라고요.
하지만 유럽은 분위기가 사뭇 다른데요.
그래서 뭐 하트를 눌러줬는데 제가 제가 가끔 친구가 하트를 눌러줬는데 저는 댓글도 없어요.
식당은 닫고 모임은 아예 금지를 하는 봉쇄령에 나섰습니다. 워싱턴에서 최준희 특파원입니다.
댓글 못 써요.
연말 연휴를 앞두고 미국은 공항마다 여행객들로 북적입니다.
댓글. 댓글 그것도 로그인 해야 되는데 로그인이 잘 안 돼서 그냥 하트만 누를 수 있어요, 저는.
연휴 이후에는 하루 십만 명에 달하는 확진자가 육십만 명까지 치솟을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음, 저는 지금 밥을 다 먹고 제 방에 왔습니다.
That the cases are going to surge in the next few weeks.
음, 아무튼 제 박유, 제 친구 박유진 틱톡으로, 틱톡 많이 사랑해 주시고, 감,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We're already at over a hundred thousand daily cases. We could get to over five, six hundred thousand daily cases if Delta and Omicron coexist. 하지만 오미크론 확산에 대한 시민들의 반응은 여전히 엇갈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제 친구 박유진 틱톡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My niece that was gonna come up here to visit, we canceled that. My friends that were like, oh, let's have a little gathering, and already got texts saying maybe next year.
네.
I'm not too worried because I got the booster shot.
음, 코로나는 언제 끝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코로나 조심, 코로나, 감기도 조심하고, 코로나도 조심하세요.
I'm just about to travel, so it's a requirement to get the test. 오미크론 확산 가능성이 커지자 바이든 행정부는 확진자 수에서 중증 환자 수로 대응을 전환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안녕.
코로나와 함께 살아갈 방법에 대한 공개적 논의를 시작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음,
Even if it's a little less severe, you're gonna have a lot of people in
아, 다시 찍게.